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교수입니다. 어제 CPI 발표가 예상치를 좀 상회하면서 미국 증시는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국내 증시도 아마 조정을 받을 것 같긴 하는데요. 오늘 시장 과연 어떨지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플라즈맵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한 선물 영상 끝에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플라즈맵 주가의 흐름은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하방 흐름으로 자, 내려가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연결을 해보면 결국은 2월 6일자로 이렇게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캔들을 붙여가는가 싶었더니 파란불 켜지고 난 이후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그것도 사실 아래꼬리 달린 양봉이에요. 전일 대비 무려 29.84%로 상한가를 기록하는 가운데 현재 거래 중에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플라즈맵은 이제 바이오 플라즈마 딥테크 기업인데 이번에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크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지 또 많은 질문들 주셔서요. 영상 좀 빠르게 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중동 최대 국제 의료기기 전시회에서 자 100만 불 수주를 단기간에 이렇게 했다라는 거, 이것만으로 지금 이렇게 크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특히나 의료기기 케어 업체잖아 플라즈맵이. 그러니까 주가가 장중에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한 게 된 거죠. 바로 중동 지역에 있어서 판매 채널을 확보하게 된 겁니다. 이제 시총도 뭐 700억대고 한참 저평가되어 있다 보니까 확실한 어떤 기대감이 이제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한다면 그동안에 여러분 하락세 있던 흐름이 다시 한번 반등세로 돌아설 수 있다라는 거죠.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앞으로 이번을 계기로 해서 자 1차가 지나고 나면 2차 또 3차 연이어서 물량 수주 이루어질 거고, 여기 있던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는 순간 그동안의 하락분을 그대로 반영하듯이 다시 한번 이렇게 위를 향해서 올라갈 수 있다. 한마디로 추가 상승은 불을 보듯 뻔한 것이다 라는 거죠. 더구나 품절주기 때문에 결국 상한가는 찍을 겁니다. 특히 최근에 지금 여러분 네옴시티 관련해서도 다시 한번 테마주로도 등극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거고요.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죠. 하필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더 크게 오른다 하시는 분들이나 내지는 내가 사면 오히려 더 크게 내린다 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지금 특히나 오늘 그동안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오늘 급등세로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플라즈맵 관련한 다양한 정보 나와주고 있습니다. 서둘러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이번 주를 어떻게 보내냐에 따라서 다음 주 주가 변동폭도 굉장히 클 것으로 보는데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면서요. 자, 이렇게 관련해서 긴급 정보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정보는요, 앞으로 크게 일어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이 가다 보니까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나 고점에 물려 있었어요 내지는 여러 번 물타기를 했었죠. 아니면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등등 이런 질문들 끊임없이 주고 계셔서 여러분 제가 이 정보 같이 공유하는 거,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과 집중만 잘하셔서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좀 더 올라갈 그림, 좀 더 큰 그림을 좀 보시고요. 미리 이 호재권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난 평상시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신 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플라즈맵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8099-3588 이 번호로요. 플라즈맵에 플라라고 보내서 앞자 따서 두 글자로, 자, 빠르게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자, 대응 방법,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여러분 올라갈 때 있어서 세력들에 의해서는 충분히 흔들면서 갈 수 있단 말이죠. 이때 여러분들이 구간 구간에 저랑 함께 소통, 그리고 충분히 뭐 하면 돼요? 그렇죠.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자, 플라즈맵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8099 3588 이 번호로 그냥 플라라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플라즈맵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어떤 이슈가 터졌냐라는 거죠. 자, 중동에서 최대 국제 의료기기 전시회에서 100만 불 수주를 했습니다. 특히나 이 중동 지역 판매 채널을 확보했다는 거 굉장히 이슈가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이 말은 뭐예요? 자, 활로가 지금 열린 겁니다. 그리고 1차 지금 단기 주문으로 100만 불이거든요. 이제 앞으로 분기별 매출 성장으로 올해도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당연히 주가에도 반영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런 이슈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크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앞으로 이런 흐름 가운데 어떤 또 새로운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미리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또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여러분 금리도 올라가고 물가도 상승하고 환율까지도 또 경기 침체에다가 여러 가지 불안정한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크게 급등세를 보일지라도 아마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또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도대체가 호재일지 악재일지도 모르니까 지금 당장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정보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너무 고민으로만 끝내지 마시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주가 흐름상 여러분 고점에서 내려왔잖아요. 자, 바닥을 한번 친 이후에 이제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알리는 신호탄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항상 세력들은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파악해 놓고 때로는 올리기도 하고 때로는 내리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등락을 반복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구간 구간에 많이 충분한 소통 그리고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뿐만 아니라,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호재나 반대로 악재까지 제가 동시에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하염없이 떨어지는 중간중간 여러분 계속 매도하고 나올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렇죠? 지금은 다릅니다. 다시 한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 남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적인 대기 중 종목들은 여러분 돈이 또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추세를 잡고 위를 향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 종목 가운데 결국 여러분 이런 새로운 호재를 안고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자, 플라즈맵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8099 3588 이 번호로 플라즈맵의 플라라 보내시면 되죠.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리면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하시면 돼요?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혹시 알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또 문자가 들어온 순서대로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소통하면서 답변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여러분 이제는요 끝으로 여러분도 드릴 특별 선물 준비를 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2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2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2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100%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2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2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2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010-8099 3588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010-8099-3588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